안녕하세요. 저는 세 살 아들을 둔 아이 엄마이자 집을 사랑하는 사람 박새봄이라고 합니다. 어릴 때부터 방 꾸미는 걸 좋아했어요. 집에 있던 낡은 가구를 고쳐 쓰거나 아니면 동네에 있던 버려진 가구를 디아이와이해서 쓰기도 하고요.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그랬던 경험들이 저한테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사람들은 보통 망하는 걸 두려워하잖아요. 했다가 망하면 어떡하지? 좀 이거 튀는 것 같아. 막 이런 생각 때문에 처음에는 되게 창의적이고 색다른 인테리어를 계획했다가도 완성된 결과물을 보면 되게 무난해져 있더라고요. 근데 저는 그런 여러 가지를 시도하는 과정 자체를 즐기는 것 같아요. 저는 한 가지 이미지에 묶여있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런 모듈 소파의 경우 말 그대로 모듈 조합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다양한 공간 연출이 가능하잖아요. 그래서 대부분 가구들이 사용자의 행동 패턴에 따라서 디자인되기도 하지만 또 반대로 사용, 가구가 사용자의 행동 패턴을 제한해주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런 다양한 공간 연출이 가능하다는 점이 저와 잘 맞는 부분인 것 같아요. 본능적으로 각자 끌리는 스타일이 있어요. 저는 어릴 때 주택에 살아서 그런지 너무 모던한 스타일보다는 약간 장식적이고 클래식한 스타일이 더 끌리더라고요. 근데 그런 거를 각 잡고 하려면은 굉장히 비싸요. 그래서 좀 가성비 있게 효과적으로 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 뭐든지 관심만 있으면 방법은 얼마든지 있는 것 같아요. 저와 가족에게 집은 무조건 내 편인 공간이었으면 했어요. 집을 꾸민다는 건 단순히 예뻐 보이거나 남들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나와 우리 가족을 잘 돌본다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공간이 주는 힘을 믿고 제가 생활하는 공간을 잘 아끼면서 생활하려고 노력하는 편이에요.